안녕하세요. 소개받았던 별의별이주땡땡 운영을 했던 조프로입니다. 사실 발표를 하기 전에 그 청년에 대한 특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가 또 필요하기도 하고, 임 박사님께서 말씀은 하셨지만 사실 이 사업 자체가 처음에 시작은 서울시 청년허브라는 기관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당시에는 서울 청년을 대상으로 했던 사업입니다. 그리고 2018년도에 저희가 이 사업을 하면서 초반에 이제 홍성의 젊은 협업농장이라는 곳하고 같이 이 사업을 계획하는 단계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의논을 하면서 이걸 기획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2018년도에 행안부에서 하는 괜찮아 마을의 청년마을 사업이 시작되기도 하고, 2021년에 농림부의 시골언니 프로젝트 같은 프로젝트들이 시작이 되면서 여러 이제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지역사회 프로젝트들이 좀 시작을 하고 있고요. 당시에 지금도 데이터를 보면 사실 읍면 지역에 거주하는 19세에서 39세 청년들이 이제 전체 농촌 인구의 23.7% 정도로 조사가 되는데, 이 중에 농사 짓는 청년은 5.5% 정도로 조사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농사를 짓지 않는 청년의 인구가 훨씬 많고, 그런 부분에 대한 데이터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사실 정책 설계를 하는 단계에서나 그런 것들이 고민이 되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그래서 지금 현재 농촌에 사는 청년의 그 분류를 보면 한 3분의 1 정도가 원래 그곳에서 나고 자란 청년이 3분의 1, 그리고 귀촌한 청년이 3분의 1, 그리고 유턴 청년이 한 3분의 1 정도 되는 것으로 조사가 되는데요. 이 프로젝트 자체는 사실 서울시에서 시작을 하기도 했고, 이후에 이제 조금 다른 변화가 있어 전국의 청년 대상으로 하긴 했지만, 그 3분의 1 귀촌하는 청년을 대상으로 그 전에 사전에 어떤 작업을 이 필요한 것인가에 대한 어떤 그 논점에서 시작했던 프로젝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운영 자체는 이게 저희가 완벽하게 실현되었다라고 좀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도시 청년을 대상으로 중간에 어떤 그 매개 역할을 하는 기관이 존재를 하고, 지역 현장에 도시 청년의 니즈라든지 아니면 현장에 어떤 것들을 확인해야 되는지라든지 이런 상호 확인 과정들을 거칠 수 있게끔 매개 역할을 하는 그 조직을 좀 두었었고요. 그 별의별 이주 땡땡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그리고 그 전체 이 지역 현장, 현재로서는 저희가 7곳의 지역 현장과 같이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계신 분들이 같이 만났던 경험을 공유하기도 하고 공동학습의 장이 되기도 하고 했습니다.
이건 아까 이제 2018년도부터 저희가 2018년, 19년, 20년 이렇게 3년 동안 서울시 청년허브에서 진행을 했던 사업이었는데, 이 사업이 저희 또 정권이 바뀌면서 좀 유야무야 당시에 없어졌던 사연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22년도에 다시 좀 부활을 하게 된 케이스인데, 이 부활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이제 지역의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께서 마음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모아주셔서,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좀 부활시킨, 그리고 또 어떤 삼선재단이라고 하는 기업 재단에서 또 이렇게 도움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도움이 합쳐져서 이제 다시 22년도부터 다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여드리는 데이터는 22년도부터 24년까지 3년간 진행됐던 프로젝트를 대상으로 그 참여자 분석을 한 결과고요. 일단은 워낙 이런 프로젝트를 하면 잘 아시겠지만 20, 30대 이제 수도권, 저희 수도권에 이제 여성 청년이 굉장히 많은 비율로 보여졌고요. 그리고 이제 다회 참여자 수도 이제 저희가 좀 보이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 참여자 특징을 좀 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청년이 이제 이행기 청년 중에 기존의 이제 삶의 좀 전환기인 친구들, 그러니까 다른 환경에서 살고 싶거나 아니면 지향하는 가치나 행복 이런 성찰적인 태도 이런 것들을 가지고 좀 지역에 살아보고 싶다거나 아니면 이제 특별한 일 경험을 해보고 싶기도 한 청년들이 오기도 했습니다. 이거는 조금 다른 지역살이 프로젝트랑 조금 다른 부분이 있었는데요. 저희 처음에 기획할 당시부터 지역에 이제 살아본다는 것은 어떤 일거리를 같이 하면서 지역을 경험해야 된다라는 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춘천 같은 경우는 이주 돌봄 교사, 그다음에 함양 같은 경우에는 이주 로컬 기획자, 그다음에 영광 같은 경우에는 이주 농촌 사회복지사, 이렇게 그 한 지역에 매칭되는 일거리들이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이 필요한, 경험을 해보고 싶은 친구들이 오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여성 청년들이 많은데 그 이후 인터뷰 같은 걸 조사해 보면 아무래도 당시에 이제 결과로, 그 자료로는 여성 청년들이 남성 청년들에 비해서는 어떤 가치나 관계지향적인 측면을 좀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보여졌고요. 그리고 지역 공동체에 참여하시는 어떤 어떻게 이렇게 자발적으로 2주간의 숙박비나 어떤 식비나 이런 것들을 일일 일식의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다 자부담하시는 형태로 진행이 됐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청년을 위한 마음 어떤 교육적 기능 같은 것도 가지고 있었고, 어떤 지역의 경우는, 그러니까 모든 지역은 그런 건 아니었지만 어떤 지역의 필요가 좀 결합되어 있는 형태로 보여졌습니다.
네. 그리고 별의별 이주땡땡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타 지역살이 프로젝트랑 조금 다르다라고 저희가 생각하면서 진행했던 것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지역 그 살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 어떤 프로그램이 굉장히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뭐 갔을 때 뭐 이렇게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어떤 일을, 어떤 프로그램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어떤 프로그램이 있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별의별 이주땡땡 같은 경우는 거기 현재 내려갔을 때 지역에 있는 분들이 하시는 일을 그대로, 그대로 그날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예측 불가능한 상황도 그대로, 이런 것들을 정말 똑같이 좀 살아보면서의 어떤 특이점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임 박사님이 말씀하셨던 발표에서 아까 청년을 개인으로 보고 그렇게 이제 보내는 어떤 정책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별의별 이주땡땡을 기획할 당시에 굉장히 중요했던 키워드가 비빌 언덕이라는 키워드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역 공동체, 굉장히 지역에서 많은 그 일들을 이미 하고 계셨고, 거기에 되게 안전한 곳에 청년들이 가서 거기에서 일거리를 경험하면서 거기서 지역사회랑 관계를 맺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고 알 수 있고 하는, 프로젝트의 특성을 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특별한 부분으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참여자분들을 좀 보면 확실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희가 그냥 쉽게는 MBTI로 치면 P형들이 좀 살아남는, <laughs> J형 분들이 가셨을 때 조금 힘들어하는 부분이 조금 있었어요. 쉽게 설명드리려고 하면. 그래서 굉장히 개방적이고 적극적으로 좀 지역에 대해 알고 싶고 이런 분들이나 관계를 맺을 때 조금, 소통하는 거에 어려움이 없거나 또 유연하거나 주체적으로 하신다거나 이런 특성들이 좀 보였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진행하면서 이제 저희가 3년 정도를 진행하면서 이 부분에서 어떤 시사점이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까도 이제 중간 매개 역할 이런 것들을 좀 얘기했는데, 당시에 서울시에서 진행을 할 때도 그랬고, 이번에도 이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그 도시 청년 참여자의 입장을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역할을 누군가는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조직에서 진행을 할 때랑 이제 뭐 이렇게 다른 방식으로 또 진행을 할 때랑은 이런 것들이 다 장단점들도 있고 했는데, 이번에 이제 연구를 하면서 나왔던 부분은 참여자분들이 지역에서는 어쨌든 굉장히 호혜적으로 2주간의 숙박비나 자기 일일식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지원을 이미 해주셨기 때문에 솔직한 피드백을 드리기가 어렵다. 그래서 그 중간에 좀 매개하는 분한테 솔직하게 얘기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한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되게 섬세한 기획이 좀 더 필요하겠다. 저희도 보완해야 되겠다. 예, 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참여자분들의 이제 내용들을 좀 보면 그 이야기가 나온 것 중에 이제 흔히 요즘에 굉장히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관계인구에 대한 그 도표인데, 여기에서도 저희 참여자들 분 중에 참여하고 싶은 이제 부분이 있고, 그리고 워낙 지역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어떤 사회, 그 지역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일들을 하시고 좋은 일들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굉장히 이건 되게 뜻깊고, 이렇게 지역에서 이런 분들이 있구나라는 확인하는 것들은 굉장히 좋은데, 자기가 그 일상에 참여했을 때 어떤 때는 자기도 여기에 뭔가 기여를 하고 싶은데 뭔가 틈이 없는 느낌이 들었다라거나, 물론 2주간의 이제 그 경험이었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쓰셨을 거라고 또 생각도 하지만, 어쨌든 돕기 위해 어떤 역할을 부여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표현을 좀 쓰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이런 지역사회 프로젝트를 운영할 때도 좀 도시 청년들에게 정책적으로 접근할 때도 어떤 도시 청년이 오면 무언가를 해준다, 그리고 이걸 해주면은 올 것이다, 어떤 그런 입장보다는 같이 좋은 거를 만들어내는 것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뭔가 계획이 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별의별 이주땡땡을 7년간 이제 좀 진행이, 중간에 이제 1년 정도는 쉬었지만 진행이 되면서, 오늘 이제 이거는 제가 발표 준비 전, 그 가칭이어서 이렇게 됐는데, 도시지 정거장이라고 하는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도시지 정거장이라고 하는 좀 수도권의 플랫폼 같은 거를 만들려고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가 지역 현장에서 열심히 청년을 또 이렇게 맞이해 주시고, 지역 현장에서 바쁘게 그런 그 공헌 활동들이나 이런 것들도 하시고 본업을 하시는데, 그러니까 수도권 차원의 청년들이 지역에 조금 편안한 방식으로, 서로가 편안한 방식으로 안착할 수 있게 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고 여러 연결 지점을, 접점을 좀 만드는 활동들을 하기 위해서 도시지 정거장이라고 하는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고요. 참고로 잠깐 홍보드리면 지금 펀딩 중이어서 다음 주 수요일까지 <laughs> 그래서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러게요. <laughs> 그거, 네, 별의별이주땡땡 인스타에 <laughs> 보시면은 지금 한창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좀 구상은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아까도 이제 정책적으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으냐라고 이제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청년에 대한 그 특성을 정의내리기가 너무 어렵고, 이거는 그냥 중년이 일반적인 특성을 어떻게 이야기해 주세요라고 했을 때 말할 수 없는 것처럼, 그런데 거기에 요즘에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는 예를 들면 뭐 귀농을 위한, 귀농인 청년을 위한 어떤 지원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1인 가구 청년을 위한 지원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약간 특화되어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가족 단위 어떤 귀촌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더 다양해져야 된다고도 생각이 들고, 그리고 사전 사후 프로그램에 대한 좀 계획도 굉장히 섬세하게 필요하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예, 두서없이 말을 <laughs> 하게 되는데 일단 저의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